이거 맞아요?
그렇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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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맞.
근데 만약에 단체로 가잖아.
네네네.
그럼 이게 자기만의 자기만 계속 반복을 하는 게 더 좋은 거야.
자기만의. 그렇죠.
반복으로.
우리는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우리는 맞추는 게 뭔가?
우리는 뭔가 중간에 한번 맞추는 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마디수에서.
예.
아.
그러니까 일단은 자유롭게 춤을 추다가 중간에 같이 한번 맞추는 타이밍을 한번 딱 주는 거예요.
쉬운 거를 짜서 따라할 수 있게. 아주 쉬운 거 우리가.
아. 그렇죠.
내일 진짜 그러면 맨발로 할까요? 맨발로 할까요?
그런 것도 아이디어겠다.
어, 맨발 좋다.
다, 다 신발 벗자.
아, 아 맨발 맨발.
맨발로 할까요?
그렇지, 그렇지.
맨이라는 게 있잖아. 맨살, 맨 얼굴, 맨발.
맨 맨, 맨. 어.
어떤 그거를 장벽을 거꾸로 벗어 던지고 직접 그냥 친구로 부딪히자.
그렇지.
예. 그러니까요.
맨발을 이용한 게 뭐 없어?
맨발을 이용.
저는 아주 뜬금없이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어요.
오.
우리 맨발의 친구들이니까 그 포인트 때 딱 양발을 벗고 맨발로 춤을 추는 거예요.
조금 전에 맨발로 하자고 얘기했잖아.
아, 그래요? 그러셨어요? 아,
너 네 말할 거만 생각하지 마.
아, 몰랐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가 몰랐다고 보기엔 눈이 너무나 총명했어. 너 그 총명한 눈으로 무슨 생각하는 거니? 현중이 계속 이래 구름. 근데 못 들었대.
아, 유이가 십오 초 동안 유이가 댄스가 멋있잖아요. 유이가 단독으로 올라가는 거야. 부담이 되겠지만.
유이만, 유이만 먼저.
그래서 압도를 해. 그리고 각자 포지션 일곱 명에서 그냥 갑자기 여덟 명이 하나가 들어가냐. 그럼 스켜서 그냥 빡 폭발하는 거지 그냥.
나머지 일곱 명 출동.
동시에 그래서 그냥 어.
유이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양쪽에서.
어때? 나 이런 아이디어.
아, 좋은데요?
맨발 재미를 보여준다. 의미 좋지?
현중이도 이제 슬슬 부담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저는 뭐가 좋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가 압도적인 동작을 하는 게 플래시몹의
일 때문에 일 때문에 형 댄스 있잖아.
어, 뭐 이런 거 내가 이런 게
형, 이렇게 갑자기 있다가 그냥 이런 나라에 갑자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그냥 one, two, two,
예를 들면 이런 게 있는 거지.
이거
좋지, 이거 아니,
이거 있잖아요.
괜찮아요 이거.
할랭이 할랭이.
아버님 어머님 기분 좋잖아. 다 잔치 나갔다 그냥 다 이래. 그냥 아이고 좋다. 좋다. 이래. 어. 비드만 이렇게 하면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봐봐. One, two, three, four, 둘, 둘, 셋, 넷, 다, 다.
아, 나 좋은, 좋은데요?
어,
와.
야, 확실히 형이 오버는 잘하는 것 같아.
할렘 씨 그럼
박자, 박자를 한번 보자. 이거, 이거.
들어봐라. 최종 리허설처럼 이거 요 앞에 나가서 해보자고.
해봅시다, 해봅시다.
실제처럼.
오케이.
갑시다.
아, 아니, 맨발로 할까요?
그래.
유이는 가만, 유이는, 유이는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딱 뭐 이렇게 정지 자세 멋있는 걸로.
형님 순서도 정하자. 그러면 이거 이거 그것도 내일 하면 정신 없다.
틀 거.
중구난방하지 말고 딱.
그러면 나는 중심에 은혁이, 시윤이, 현중이가 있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 그래.
우리가 가쪽으로 빠지고.
그래
그러면 우리 예, 예.
오케이, 우리 넷이 가쪽으로 빠지고. 어, 그렇지. 아, 뛰어갈 때도 박자에 맞추려고 후두두둑 뛰어 들어가.
일 번, 이 번.
완전 전력 질주.
그다음 누구 삼 번은?
그다음에 은혁이 삼 번 제일 먼저 들어가.
형이 삼 번.
어.
그다음에 사 번, 오 번.
육 번 질문. 기획자.
기획, 기획자에서 점점 밀려나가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예. 점점 밀려나서 그냥, 예.
아 그리고 육 번 질문해라. 우리 우리한테 가입 우리가 되자.
예. 오케이, 오케이.
예능인이.
자, 해보자.
어. 어,
이래서 위가 맞구나.
예.
어, 내가 위 왼쪽, 우리 왼, 어, 아니, 아니, 왼쪽.
그렇죠.
나, 너 이렇게 하면 돼. 은혁이가 지금
아, 좋아. 하하. 예.
자, 호출이도 이렇게.
자, 자, 자. 리듬 없어, 리듬 없어. 리듬 없어. 리듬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자유자재로 이제 타령.
이게 어색할 수 있는데 앞에서 다 같이 하면은 대박이겠다.
이게 진짜 가능한 거예요?
이거 더 잘해.
와, 장난 아니다. 오. 그래도 이 리듬이 안 빠른 것 같다. 이 리듬이 안, 못 치고 다니까.
아니 그래.
어?
예, 이, 이, 이,
막 이런 춤이야.
너무
알았죠?
그래서 제가 다른 음악 버전을 좀 찾아볼게요.
잘하신다.
저. 그러니까, 그러니까 개인 한 명씩 뭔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한 솔로 타임 한 번씩 갈까? 한 번씩 갈까? 어.
음. 대충 눈치 봐서 이렇게 누 빠져주면 한 명 나와서
이렇게
그래, 그래, 이렇게.
쓱.
이렇게 하면서 동그랗게 뭐 만들어주면은.
어.
네.
근데 이거는 뚜다따 따 근데 뚜다 이렇게 추는 게 아니고 이거 진짜 뚜다따 막 이렇게 추야 되는 거야.
네. 네.
박자 상관없이.
네, 맞아요.
제가 봤을 때요, 이 할렘 쉐이크 포인트는 누가 누가 더 못 추는 것 같아요.
맞아.